최대한 이제 양념 치려는 거죠.
어... 이게 뭐죠?
아, 근데 또 기록이 있는데 와, 자이라 스킨의 주인?
와, 푸만두? 티원? 삼천구백. 예, 요즘 뭐 천삼백일은 모두 아니네요.
오,
<laughs> 이게 삼천, 사천일.
와, 이게 십 년의 역사인 거죠.
예.
참 그래서 요즘 bottom 라인전의 살벌함을 보여주고 있죠. 일단 서포트 아이템.
체력 관리 안 되게 만드는 거죠?
그렇죠.
예.
그리고 크산테 중심으로 한번 뚫어보겠다.
그러니까 피어엑스도 우리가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드 노리고 있다 이런 거 어필하는 거고요.
네.
흔들어줘야죠. 정면 들어갈 수 없으니까요.
어, 어,
들어가죠.
먼저
한번 땡기고 그러면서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돌리고.
근데 일단 레리 앞에 서 있고
아, 이게
네, 아, 이제 넘었어요.
이거 이니시 칼리스타 칼리스타 한 방에 한 방에 넘어갑니다.
넘어가요. 이러면
에이스!
피어엑스 다운.
티원 뭡니까 이거 이 팀?
아니 한 방에 턱에 꽂혔는데요.
이게 뭡니까? 그러니까요. 아니 오 대 빵이라면 어떡합니까? 지금까지 피어엑스 억울해서 이거 어떡합니까?
턱에 꽂혔어요.
예, 아 그래서 그런가요? 예, 들어.
잽잽잽잽잽 미친 듯이 달리다가 한 방에 턱에 꽂혔.
그런.
넘어가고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게임 양상이 나오면 당연히 힘이 좀 빠져요.
네.
정석적인 미드들에 비해서는.
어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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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 이제 케리아가
어, 아니
아니 아니 아니.
날뛰기 시작합니다.
네, 이즈 서포트 좋다니까요.
<laughs> 네. 아니,
약간 이즈 서포트에 대한 민심도 요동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.
예,
잠깐 뱅이 있는 것 같았어요.
예, 아 백.
네, 아니 그래도 일단 여기로 뚫자.
어 아래쪽.
일단 이거는 깨자.
예.
여기로 뚫으면서 근데 카르마가 합쳐야 돼요.
어 이거 예, 텔은 있어요.
카르마가 지금 합쳐야 됩니다. 카르마가 합쳐야 돼요.
예, 빨리 봐야 돼. 올 거면.
네, 카르마가 합쳐야 돼요.
예, 밀러, 밀러.
아 일단 아니 저야.
없어요. 아, 전멸 썼어요.
어
네, 카르마가 없단 말이에요.
여기 사 대 오인데요.
카르마가 없어요.
아, 오고 있는데 이게 오고 있다.
내 뒤로.
이게.
근데 카르마, 카르마가 카르마요.
어 카르마를 카르마 카르마
위치가 카르마 위치가
카르마가,
아니 카르마가 그 상태처럼 넘어오면 어떡해요?
카르마가 없어요. 죽어서 없어요.
아니 진짜 카르마가 레넥톤처럼 떨어졌고.
아, 그렇습니다. 이제
저 골드 그래프가 꺾이는 부분이나.
네, 누가 원딜인가요? 네.
<laughs>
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구마유시에 또 든든함이 있기 때문에 케리아도 저렇게 또 재밌고 본인 독창적인 챔피언들 또 같이 쓸 수 있는 거고요.
예. 아, 물론이죠.
부캐듀오. 네.
예.